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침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매우 호전적으로 들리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세상에 분쟁을 일으키기 위해 오셨다라는 정말 믿기 힘든 그런 주님의 선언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이 말씀을 주님께서 이 땅에 평화를 깨려고 오셨다라고 해석하기보다는 진리와 비진리, 의와 불의, 믿음과 불신앙 사이에 분쟁을 일으키게 하기 위해 내가 왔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을 따를 때 우리는 이 세상과의 갈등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가족 안에서의 갈등, 직장에서, 학교에서의 갈등, 이웃 간의 갈등 등등 많은 분쟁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복음의 분쟁, 믿음의 분쟁이 일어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이 분쟁에 대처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가 충돌하고 의와 불의의, 믿음과 불신앙이 충돌하고 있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듯이 다투고 대결하는 국면으로 이 분쟁을 몰아가는 것이 옳겠습니까?
진리를 수호해야 하고 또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더욱 지혜로울 수 있어야 합니다. 분쟁의 상황에서 다툴 것이 아니라 우리는 먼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우리가 이 분쟁 가운데 지혜가 부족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기도하는 자에게 그 분쟁 속에서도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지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그 영광을 가리지 않는 그 지혜를 주님께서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진리와 비진리가 충돌하는 이 분쟁의 상황 가운데 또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분노를 발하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잠언 말씀 십오 장 일 절을 보시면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부드러운 말, 온유한 태도를 잃지 않아야 분쟁 가운데에서도, 이 믿음의 분쟁, 복음의 분쟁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사랑이신 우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할 수 있을 것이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복음의 분쟁, 믿음의 분쟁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우리가 그들을 오히려 섬기는 자세로 다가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섬기는 자세로 우리가 다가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도 그랬습니다. 섬김으로 우리 주님은 대립하는 자들에게 그리고 세상의 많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신 분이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보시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분쟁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복음의 분쟁, 믿음의 분쟁이 생겨날 것입니다. 믿지 않은 자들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세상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갈등이 벌어지는 것, 분쟁이 생겨나는 것을 우리는 피해낼 자, 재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다툼과 논쟁으로 우리가 그 분쟁을 어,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지혜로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 또한 섬김으로 이러한 분쟁들을 지혜롭게 극복해 나가야 합니다. 본문 오십육 절에 보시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의 흐름을 분별하면서 지혜롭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갈 것을 주님께서는 바라십니다.
우리는 진리를 위해 분쟁 가운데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는 그 용기와 지혜도 주님께 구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주님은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주님이 보여주신 그 본을 따라 우리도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